소프트웨어 레벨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사용하는 이제 수치해석 그 solver가 있죠. 유동 solver가 있죠. 예, 그 유동 solver는 여기 마지막에 이제 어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에 해당이 되는 이제 소프트웨어가 됩니다. 격자 도구를 포함해서요. 그리고 여기 옆에 이제 라이브러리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이제 많이 사용되는 서브루틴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이제 우리가 함수 단위, 함수라고도 하는데 그런 것들을 공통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이제 서브루틴들을 모아놓은 그런 집단을 우리가 그 라이브러리라고 하고요. 우리가 이제 계산과학에서는 이제 BLAS라든지 뭐 MPI도 이제 라이브러리고요. 그다음에 Petsc 이게 이제 그 슈퍼컴퓨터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그런 라이브러리, 계산과학 라이브러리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유동 solver도 물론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까 설명 안 드렸는데 시스템 소프트웨어는 뭐 다 아시겠지만 윈도우, 리눅스, 뭐 유닉스, 그다음에 애플의 OS X 이런 것들이 되는 것이고요. 이제 가장 이제 밑바닥에서 자원을 관리해 주는 거죠. 그리고 미들웨어는 그 사이에서 응용 소프트웨어와 그 다음에 시스템 소프트웨어 사이에서 그 중개 역할을 해주는 드라이버 같은 거, 그 뭐 설치하려면 드라이버가 필요하죠. 이제 거기에 이제 해당되는 소프트웨어가 되겠습니다.